변호사님, 그 못 받은 돈 단돈 오천 원이나 만 원도 받을 수 있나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제한 속도보다 시속 오 킬로미터 속도 위반, 엄연한 처벌 대상입니다. 하지만 수사력 낭비를 막기 위해서 하나하나 일일이 잡지 않죠. 마찬가지입니다. 단돈 오천 원도 분명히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돈보다 이 돈을 받기 위해 법원에 내야 하는 돈이 더 많이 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만 원을 받기 위해 지급명령 신청을 한다면 인지액 구백 원, 송달료 육만 이천사백 원이 듭니다. 배꼽이 더 큽니다. 물론 이조차도 나중에 채무자에게 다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 내 돈으로 지불을 해야 돼요. 경찰이 아주 경미한 사항에는 수사력 낭비를 하지 않기도 하는 것처럼 오천 원, 만 원 돌려받고자 법의 힘을 이용하는 것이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 낭비는 아닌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빌려준 돈을 법적으로 받아내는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과 민사소송. 지급명령 신청, 말 그대로 법이 당신을 대신해서 돈 지급해 라고 명령해 주는 거예요. 일종의 독촉입니다. 비교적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민사소송은 양측의 의견이 서로 달라서 다툴 경우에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돈을 빌리지 않았다고 발뺌하거나 일부는 갚았다고 주장하거나 나와 상대방이 주장이 다르면 싸워서 진실을 밝혀야 되겠죠. 그래서 소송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춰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상대방이 돈을 빌려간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면 지급명령 추천, 상대방이 돈을 빌려간 사실을 부인하거나 서로 의견이 다르다면 민사소송 추천.
지급 명령의 장점은 뭔가요?
지급명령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르다는 거예요. 돈을 빌려간 사람이 있는 사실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비교적 신속하게 채권 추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소를 모른다면 불가능이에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법원이 지급명령을 등기우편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을 빌려줄 때 반드시 차용증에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까지 모두 작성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돈을 빌려간 사람의 주소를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럴 땐 바로 민사소송을 하셔야 됩니다. 민사소송을 하면 사실조회를 통해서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 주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급 명령은 빠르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얼마나 빨리 진행되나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급명령은 비교적 빠릅니다. 평균 한 달 이내에 끝나요. 예를 들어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이 접수를 하면 법원은 하루 이틀 내에 채무자에게 등기우편 발송합니다. 이 일에서 사 일 내로 등기우편이 도착하겠죠. 이때부터 여러분도 이 주는 기다려야 합니다. 채무자도 생각하고 대응할 시간은 줘야겠죠. 만약 이 주 동안 채무자가 아무 말이 없다면 법원은 그 즉시 채무자가 돈을 안 갖고 있는 게 맞군, 이렇게 판단하고 지급명령 정본을 다시 채무자에게 보내게 됩니다. 지급명령은 신청서를 잘 작성하고 돈 빌려간 사람 주소만 잘 기재되어 있으면 평균 한 달 이내에 끝납니다.
지급 명령이 확정됐는데도 배째라는 식으로 돈을 안 주면 어떻게 하죠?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강제로 재산을 압류하거나 가압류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강제집행이라고 하는데요. 아파트 같은 부동산, 주식, 채권, 가전제품 같은 것들도 전부 강제집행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돈을 빌려간 사람이 애초에 돈을 갚을 능력도 없었고 갚을 생각조차 없었는데 당신에게 돈을 빌려갔다고 판단되면 형법상 사기죄로도 고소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사기죄로 고소까지 들어간다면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확률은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처음 돈을 빌려줄 때 형법상 사기죄로 고소할 보험을 만들어두기 위해서 반드시 왜 돈을 빌리는지, 어떻게 돈을 사용할 건지, 어떻게 돈을 갚을 건지 이러한 내용들을 사전에 녹음해두고 메시지로 남겨두세요. 나중에 유용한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다면 빌려준 돈을 더 빨리 받을 수 있나요?
당연히 빨라집니다. 시행착오가 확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혹시 여러분의 상황에서 지급명령을 해야 하는지, 지급명령을 건너뛰고 바로 민사소송을 제기해야 하는지 명확한 판단이 서시나요? 변호사와 함께라면 이 전략을 빨리 세울 수 있습니다. 법원에 제출해야 하는 서류에 필수적으로 기재해야 할 것들, 가압류, 사실조회 등 여러 수단을 어떻게 활용할지도 굉장히 용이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빌려준 돈을 백 퍼센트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빌려준 돈을 백 퍼센트 받으려면 빌려줄 때 잘 빌려줘야 합니다. 정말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우선 빌려줄 땐 내가 갑이지만 빌려준 딱 그 시점부터는 빌려간 사람이 갑입니다. 저는 적어도 이름, 주소, 직업, 직장 주소 등 기본 정보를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에게만 돈을 빌려줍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돈을 갚지 않는 상황이 오면 강제집행을 대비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서 정보를 빼냅니다. 돈은 왜 필요한지, 언제 어떻게 갚을 건지 최소한의 정보를 듣고 녹음합니다. 만약에 상대방이 거짓말을 한다면 이 녹음 파일은 사기죄로 고소하는데 증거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돈을 갚아야 할 변제 기일과 이자를 명확하게 적어둡니다. 네 번째로 액수가 매우 큰 경우에는 금전 소비대차 계약 공정증서를 작성하거나 부동산, 주식 등을 담보로 설정합니다. 계약서나 차용증을 작성할 때 기한이익 상실약정 또한 굉장히 꼼꼼하게 정하기도 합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세 번째나 네 번째는 결국 차용증을 잘 써야 한다는 말인데요. 백 퍼센트 돈 돌려받을 수 있는 차용증 작성법 따로 영상으로 준비해 두었으니까 이 영상도 꼭 함께 확인해 보세요. 돈을 빌려간 사람이 오히려 뻔뻔하게 나오는 경우를 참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자책하지 마세요. 무엇보다 그들을 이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여러분에게 돈을 빌려갈 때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정말 고마워하면서 눈물 흘리지 않았습니까? 그 고마워하던 눈빛 지금은 어떻습니까? 저는 사람이 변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상황이 변한 거죠. 상황이 변해서 그들이 돈을 안 갚기로 했다면 상황에 맞게 우리는 법으로 갚아주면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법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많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급명령 신청을 할 수도 있고 민사소송을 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사기죄로 고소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이 모든 절차가 다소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지금 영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원만 여러분 가까이 있는 게 아닙니다. 변호사 사무실도 여러분 가까이 있어요. 아주 크게 아파야만 병원을 찾는 게 아닌 것처럼 아주 큰 사건이 터졌을 때만 변호사를 찾는 게 아닙니다. 동네 병원만큼이나 여러분 옆에 가까이 붙어있는 변호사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승소맞춤법 박영태 변호사였습니다.